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조진성입니다. 저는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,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인데 십 년 넘게 아나운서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오 년 동안 일했고요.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팔 년 정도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 프리랜서지만 거의 모든 분야를 다 했습니다. 뉴스, 라디오, 엠씨, 뭐 스포츠, 특히 스포츠는요, 올림픽 중계를 했었습니다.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야구 중계를 했었는데요. 남자 아나운서 지망생이라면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. 이 올림픽 중계, 이 올림픽 중계는 지상파 아나운서들이 주로 하는 건데, 저는 프리랜서이지만 프리랜서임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중계를 했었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운이 좋았던 게 가장 컸습니다. 하지만 실력이 없었다면 이런 기회가 주어졌을까요? 이만큼 저는 실력도 있고 검증된 아나운서라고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 시험 경력도 굉장히 많은데요. 특히 이천십삼 년에 엠비씨 아나운서 공채에서 최종까지 진출을 했습니다. 또 엠비씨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, 제이티비씨, 채널A 같은 유수의 방송국 고차까지 다수 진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예, 이제는요, 제가 아나운서를 어떻게 준비했는지, 또 십 년 넘게 아나운서 일을 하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, 또 지금 아나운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, 이런 부분들을 이제부터 여러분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름하여 독학으로 아나운서 준비하기, 독아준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먼저 제가 독아준 콘텐츠를 찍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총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생각보다 아나운서 준비할 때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네, 제가 찾아봤을 때 유튜브를 찾아봐도 아나운서 준비를 도와주는 영상은 뭐 일회성이나 그냥 단발성 이런 영상들이 주였고요. 체계적으로 뭔가 아나운서 준비를 도와주는 영상은 제가 찾았을 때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독아준 콘텐츠를 만들면 이 아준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두 번째, 잘못된 방향으로 준비하는 이 아나운서 준비생들이 생각보다 꽤 많았습니다. 아, 저는 지금 아나운서 아카데미 강사로도 일하고 있는데요. 이 수업을 들어가 보면 이 뭔가 좀 잘못된 방향으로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방향만 조금 잡아주면 훨씬 더 잘 될 것 같은데, 훨씬 더 잘할 것 같은데, 어, 이런 아쉬움을 갖게 하는, 예, 그런 준비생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오프라인 강의의 특성상 제가 만나는 친구들만 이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인데, 이렇게 제가 아쉬워했던 부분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게 된다면 많은 아나운서 준비생 여러분이 아무래도 방향을 잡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, 예, 잘못된 방향으로 갔다 손 치더라도 다시 이제 방향을 선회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에 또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마지막으로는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다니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뭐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. 뭐 첫 번째는 경제적 이유, 두 번째는 지리적 이유일 겁니다.
경제적 이유, 이게 가장 커요. 예. 아나운서 아카데미 수강료는 굉장히 비싸거든요. 그래서 아나운서의 꿈을 가지고 있었더라도 이 비싼 수강료 때문에 꿈을 접어야만 하는 친구들, 제 주위에도 왕왕 있었습니다. 이런 친구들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이 금전적인 이유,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게 하기 위한, 예, 이런 마음이 좀 들었고요. 또 지리적인 이유도 큽니다. 예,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아나운서 아카데미에 다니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다른 아카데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대부분의 이 아나운서 아카데미는 서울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이 아나운서 아카데미에 오기 위해서 뭐 몇 시간씩을 들여서 왔다 갔다, 왕복으로 따지면요 정말 몇 시간씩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. 게다가 컨디션은 어떻습니까? 열심히 올라왔어요. 어렵게 올라왔는데 여독이 쌓이거든요. 예, 여행하면서 독이 쌓여요. 컨디션이 나빠집니다. 피곤합니다. 그렇다면 비싼 돈 내서 수업을 듣는데 좋지 못한 컨디션으로 수업을 듣다 보면 괜히 막 수업 좀 잘못 들은 것 같고, 예, 돈만 아까운 것 같고 이런 경우들도 많았거든요. 이런 친구들이 이런 불편함을 최대한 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 독아준 콘텐츠를 찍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독아준 콘텐츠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살짝 안내하고 이번 영상 마무리할게요. 아, 먼저 아나운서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준비 방법을 알려주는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혼자서 연습할 수 있도록 교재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요. 이 교재 영상은요, 라디오와 엠씨 원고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라디오와 엠씨가 왜 중요한지는 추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라디오와 엠씨 원고를 제가 직접 읽어서 녹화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 느낌을 따라 하셔도 되고요. 아, 이런 식으로 소화를 하는구나, 뭐 이런 것들 어, 여러분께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나운서를 혼자 준비하다 보면요, 많은 질문 그리고 고민거리가 생깁니다. 이런 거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까요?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. 예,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뭐 댓글로도 달아드리고 필요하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너무 민감한 게 아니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댓글로 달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아, 이 영상은 핫한 영상이구나 해서 조금 더 노출도 많이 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저도 좀 유튜브가 잘 되고 그러면 저도 더 신나서 더 양질의 콘텐츠를 여러분께 제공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독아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궁금하신 점 댓글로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